자, 이번에 예선전 8위를 차지 올라왔던 윤선근 선수가 16강 두 번째 경기 먼저 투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떤 투구를 보여줄지.
표정이 밝으신 거 보니까 아직 별로 긴장을 안 하신 것 같아요.
<laughs> 그렇습니다.
아직은. <laughs>
사실 카메라와 이런 조명 때문에 조금 더 긴장이 될 법하기도 한데 오히려 이를 즐기고 있습니다.
여유로워 보이죠?
윤선근의 첫 번째 시작은 스트라이크!
좋습니다. 굉장히 파워풀한 투구를 보여줬는데요. 스피드도 좋은 편인 것 같고요.
네.
어제 치시는 거 보니까 굉장히 정확성도 있더라고요.
많은 것들을 굉장히 잘 갖추고 있는 윤선근 선수고요. 시작부터 쾌조의 스타트를 보여주었습니다.
파이팅 넘치시네요.
그렇습니다. <laughs> 사실 이런 대회에서는 저런 것도 기싸움이죠.
<laughs> 맞습니다.
네.
또 저런 액션을 보여주시는 것도 또 상대방에게 또 기를 또 누를 수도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강태순 선수 구력이 15년이고요. 왼손 볼러의 첫 번째 투구가 7프레임이 하나 7번 핀이 하나 남았습니다.
이번에 거의 참가하신 선수들 보면 구력이 대부분 15년에서 막 20년, 거의 막 30년 이렇게 치신 분들도 있어요.
이게 10년도 사실 뭐 적게 친 편은 아닙니다만 이걸 구력으로 내세우기에는 이분들에게는 예, 어떻게 비빌 수가 없어서. <laughs> 자, 그리고 지금은 7번 핀까지 처리를 해내면서 스페어로 시작하고 있는 강태순 선수입니다.
<laughs>
자, 강태순 선수가 알바몬 Korea 이 볼링 대회에서 이 데빌스 팀으로 나와서 이 무패의 신화를 이뤄냈었던 그 데빌스 팀 그 멤버 중에 하나였더라고요.
대단한 실력의 소유자입니다.
예. 자, 그만큼 뛰어난 능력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대회에서도 분명 팀적으로도 본인 스스로도 더욱 큰 기대를 걸 수밖에 없는 제4회 진승 고객감사 페스티벌 왕중왕전입니다. 이 프레임
좋은데요.
스트라이크!
근데 양쪽 다 지금 좀 pocketing은 약하게 진입이 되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괜찮습니다.
네. 자신만의 지금 이제 감을 찾아가려고 하고 있는 강태순 선수고요.
강태순 선수 착지가 굉장히 또 안정적이고요. 굉장히 낮은 자세를 갖고 계세요.
그러면서 지금 바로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내고 윤선근을 시작부터 좀 압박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윤선근. 오.
조금 더 볼이 좀 빠르게 진입이 되면서 좀 타이밍이 좀 빨라지면서 좀 바깥으로 미스 투구가 난 것 같아요, 지금.
예. 윤선근 선수의 표정을 보고 있으면 약간 저는 오묘한 느낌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웃는 것 같으면서도 굉장히 날카로운 모습도 좀 있는 것 같고요.
미소는 짓고 있지만 눈빛만큼은 굉장히 강렬합니다.
예.
또 승부사의 기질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그렇죠. 스페어 처리. 그만큼 또 이제 볼링을 임하는 자세가 굉장히 또 진중한 윤선근 선수고요.
아직까지는 초반입니다만 어느 한 선수가 치고 나가는 그런 경기는 아니고요. 지금 글쎄요. <laughs> 탐색전이라고 해야 되나요?
<laughs> 예. 무언가 또 이게 장담할 수 없는 게 첫 번째 경기에서도 굉장히 비슷비슷하게 가다가 결국 하나 차이로 마지막에 그렇게 뒤집혔으니까요.
<laughs> 네, 맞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프레임. 오, 이번에도 10번 핀이 남고 말았습니다.
윤선근 선수는 어제 잘 맞았던 파이어 피직스라는 볼을 지금 사용하고 있는데요.
네.
초반에는 메가라 그리고 슈퍼노바라는 볼을 사용했다가 이제 후반에는 파이어 피직스가 마찰이 잘 맞아서 어제 이제 좋았던 기운을 그대로 갖고 가려고 그 볼을 선택한 것 같습니다.
그랬는데 초반에는 지금 현재까지 좀 본인이 원하는 대로 완벽한 결과가 나오지는 않고 있는 윤선근 선수입니다.
볼 친 지는 지금 구력은 20년인데요. 사실은 원래 91년도서부터 쳤다고 해요. 근데 제대로 친 거는 2000년대 초반서부터 한 20년 동안 이렇게 즐기셨다고 합니다.
자, 일단 스페어 처리를 했는데 91년부터 쳤으면 지금 30년을 친 거잖아요.
그리고 지금 유튜브를 하고 있어요. 볼링 맛집이라는 본인이 유튜브 채널을 개설해서 지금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 제가 우승을 만약에 하시게 되면 우승 상금은 어떻게 쓸 거냐고 여쭤봤더니 유튜브 구독자들한테 선물을 또 좀 해드리고 또 그리고 지인분들한테 식사를 대접하겠다고 하더라고요.
아, 네. 오, 그럼 남는 게 없을 것 같은데요. <laughs> 자, 강태순 세 번째 프레임. 어우, 지금 계속해서 이 왼손 볼러와 오른손 볼러에게 지금 7번 핀, 10번 핀이 남고 있습니다.
그쵸. 또 왼손 선수들에게는 7번, 또 오른손 선수들에게는 10번. 숙제죠.
그렇죠. <laughs>
이거를 어떻게 잘 풀어내실지.
예.
네, 두 번 다 또 좀 pocketing이 좀 약하게 진입이 되면서 7번 핀을 세우셨었단 말이죠.
네.
그거에 대한 대처가 분명히 필요하고요. 그걸 어떻게 라인 설정을 다르게 설정을 하실지 아니면은 볼 교체가 있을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네.
일단 볼 교체는 없고 같은 공으로 일단은 다음 프레임을 진행하시네요.
자, 여기서 과연 또 어떻게 마무리가 되냐에 따라서 김현미 해설의 위원의 이야기처럼 하나의 변화를 가져갈 수도 있는 강태순 선수입니다. 스트라이크!
아까 왼쪽 레인에서도 스트라이크 만들어냈었는데 아까 좀 약간 얇게 진입된 부분을 좀 감안해서 라인 수정을 하신 것 같아요, 지금.
예.
이번에는 완벽하게 pocketing이 됐습니다.
끝까지 바라보면서 처리 이후에 가볍게 돌아섰던 강태순이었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보니까 이 2번 레인에 대해서 지적을 하면서 무언가 본인이 거기에 대해서 아직 좀 만족스럽지 못하다는 느낌을 보여줬어요. 이제 그렇게 되면 윤선근은 어떨지 상대 스트라이크를 먼저 확인을 했습니다.
좋아 보이는데 아하, 브레이크가 조금 더 멀리 나갔네요.
네.
투구는 나쁘진 않았는데 좀 브레이크가 본인이 설정한 라인보다는 좀 더 멀리 나갔던 것 같아요.
자, 이러면서 지금 8핀을 처리하고 2핀을 남겨두고 있는 윤선근 선수고요.
아직 두 선수 다 더블이 없기 때문에 근소한 차이로 지금 아직까지는 팽팽합니다.
그렇습니다. 자, 2번 핀과 8번 핀을 처리하기 위해 다시 한번 어프로치에 서고 있는 윤선근.
무난하게 처리하죠.
이러면서 스페어 행진은 계속해서 이어나가고 있는 윤선근 선수입니다. 자, 뭐 하지만 아직까지 이제 4프레임이기 때문에 예.
이제 중반전으로 들어가면서 이제 레인 변화에 따른 이제 그런 공략을 어떻게 하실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1경기를 치룬 상태에서 지금 경기를 치르고 있기 때문에 또 캐리 다운 현상이 좀 나타날 수도 있거든요.
예.
그래서 조금 pocketing이 좀 약하게 진입이 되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자, 이런 모든 과정들을 다 읽어내면서 과연 다섯 번째 프레임을 윤선근이 어떻게 처리할지. 오,
지금은 완전 미스 투구예요. 너무 멀리 나갔어요, 볼이. 그죠? 그래서 2번, 10번 스플릿을 만들고 말았는데 딱 투구하면 그 감이 오잖아요.
바로 표정에서 드러나네요. 예. 그렇죠.
아, 이거는 스트라이크다 아니다.
예.
아, 완전 실투인데 이거는 너무 멀리 나갔다. 본인도 아쉬워하죠.
그러면서 한동안 이 볼링핀에서 눈을 떼지 못했던 윤선근 선수고요.
약간의 유리한 고지를 잡았습니다만 강태순 선수의 표정은 변화가 없습니다.
볼 체인지 했어요, 지금. 아하, 메이드를 노려봤지만 스페어는 실패했습니다.
여기서 그렇습니다. 이렇게 되면 지금 강태순 선수에게는 분명 기회가 왔거든요.
그렇습니다. 이게 단게임 승부기 때문에 어떻게 발빠른 대처를 해야지 자꾸 이렇게 pocketing이 약하게 진입이 되니까 이제 볼 체인지를 했습니다.
예.
이제 다음 프레임에서는 이제 어떤 결과가 나올지.
강태순의 이 5프레임이 두 선수 모두에게 굉장히 중요한 순간으로 찾아왔습니다. 강태순 지금 계속 <laughs> 7번이 남거든요.
<laughs> 네, 약해요. 강태순 선수도 라인 설정을 조금 다르게 하시던지 아니면 볼 체인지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예. 예.
근데 지금 상대방이 지금 오픈 프레임을 만들어냈기 때문에 무리할 필요는 없거든요.
그렇죠. 이게 더 많은 핀을 처리하면 당연히 승리를 하는 거겠습니다만 이게 절대적인 평가가 아니라 상대적인 거잖아요.
상대방보다 한 핀만 더 잘 치면 이기는 거기 때문에 크게 무리할 필요는 없는데 볼 체인지는 없어 보입니다.
그렇죠. 네.
일단은 같은 공으로 사용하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지금 계속해서 홀수 프레임에는 스페어 처리를 하고 있고 짝수 프레임에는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내고 있는 강태순 선수이기 때문에
그렇죠. 왼쪽 레인에서는 라인이 있었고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기 때문에 굳이 볼 체인지를 안 해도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낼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예. 자신감 있는 투구. 결과는 오!
아하. 오늘 좀 왼쪽 레인이 좀 어렵나요? 다 대부분 왼쪽 레인에서 좀 고전을 <laughs> 보이고 있네요.
이렇게 되면서 예상치 못한 지금 결과들이 나오고 있는데 4번, 6번, 10번 핀이 남았습니다.
지금 볼이 조금 살짝 풀리면서 두껍게 진입되면서 스플릿이 났네요.
예.
안전하게 두 핀만 처리해야죠.
그렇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지금 어쨌든 윤선근 선수도 약간의 좌절할 뻔했던 상황들이 지금 오히려 돌아올 수가 있겠습니다. 강태순 선수가 이번에는 6프레임 총 9개의 핀을 처리를 했고요.
이렇게 똑같이 오픈 프레임을 만들면서 지금 또 비슷해졌어요.
그렇죠.
단 3핀 차이.
네. 다시 한번 찾아온 윤선근의 기회.
아, 좋은데요.
스트라이크!
윤선근 선수한테는 볼 체인지가 아주 딱 맞는 해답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 타이밍이 어쨌든 상대가 어느 정도 실수가 나왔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첫 번째 프레임 이후 처음으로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던 윤선근이 그 어느 때보다도 좋아하고 있습니다. 이러면 이게 자연스럽게 강태순 선수에게는 부담으로 오거든요.
<laughs> 그렇죠.
<laughs> 이제 7프레임 서서히 경기 후반부로 접어들여 하고 있는 16강 두 번째 경기입니다. 첫 번째 레인에 대해서 이번엔 스트라이크 더블!
아, 약간 투구가 좀 안쪽 미스가 아니었나 싶었는데 그래도 또 행운의 스트라이크로 이루어집니다.
네. 이 첫 번째 레인에 대한 어려움이 지금 어쨌든 볼을 교체하긴 했습니다만 계속되는 것 같아요. 두 선수 모두.
오른쪽 레인에 비해 사실 왼쪽엔 지금 좀 투구가 <laughs> 왼쪽 미스 투구였거든요.
네.
예, 안쪽 미스였는데 다행히 더블 만들어냈습니다.
그래서 그 어느 때보다도 더 좋아했었던 윤선근 선수입니다. 이번에는 또 7번 핀이에요.
오른쪽 레인에서 계속 7번 핀이 <laughs> 속상하게 안 떨어져 주고 있네요. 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게 이 정도로 계속해서 남는 거면 지금 강태순 선수도 좀 짜증이 날 수도 있을 텐데.
<laughs> 일단 스페어 잘 해야 되겠죠?
그렇죠. 마무리했습니다. 자, 지금 1번, 3번, 5번, 7번 프레임에서는 계속해서 같은 결과를 만들어내고 있는 강태순 선수고요. 자, 함께 온 동료도 어떻게 보면 약간의 좀 안타까운 표정으로 계속 경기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강태순의 8프레임.
아, 좋아요.
스트라이크!
자, 지금 왼쪽 레인에서 스트라이크 만들어냈기 때문에 다음 9프레임에서는 반드시 더블이 필요합니다.
네.
그 7번 핀이 남는 거를 본인이 어떻게 조절을 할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예. 처리하고 나서 돌아섰지만 분명 이전에 대한 아쉬움이 좀 안 잊혀지는 것 같아요.
<laughs> 그렇죠.
예. 자, 더 멀리 벗어날 수 있는, 달아날 수 있는 윤선근의 찬스.
터키 시도.
아, 좋은데요.
터키입니다.
사실 왼쪽 레인에서는 안쪽 미스로 보여줬었고 오른쪽은 지금 아주 본인이 원하는 대로 정확하게 투구가 됐어요.
예. 자, 과감한 마무리의 시도가 완벽한 결과로 이어지고 있는 윤선근 선수입니다.
벌써 이번 투구에는 스윙이 자신이 있었어요.
네.
본인이 딱 볼이 딱 손에서 딱 끝에서 넘어가는 순간 그냥 됐다. 그냥 확신에 찬 그런 제스처였습니다.
그러니까 워낙 오래된 구력이 있다 보니까 이런 감이 확실히 선수들이 빨리 오는 것 같아요.
그렇죠. <laughs>
예. 자, 윤선근 이제 포배가 도전합니다.
지금 터키를 쳐내면서 한 20핀 가량 앞서고 있기 때문에 여유 있게 투구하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예.
아, 좋아요.
포배가 달성! 이제 완벽하게 본인의 템포를 다 찾아온 윤선근 선수입니다.
초반에는 조금 미스 투구도 있었고 타이밍이 좀 빠른 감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지금 점점 후반부로 갈수록 자기 스윙을 찾아가네요.
네. 자, 72년생 동갑내기의 맞대결 가운데 현재는 윤선근이 더 앞서가고 있고요.
이번 중요한 9 프레임에 반드시 스트라이크 필요합니다.
그렇죠.
7번 핀이 나가줄까요? 아하, 오른쪽 레인에서는 계속 7번 핀이 야속하게 저렇게 서 있네요.
아하. 아. 이게 보고 있는 저희도 굉장히 마음이 아플 정도로.
약간 아쉬운 거는 강태순 선수가 조금 오른쪽 레인에서 한번 볼을 교체를 해봤으면 어땠을까 하는 개인적인 아쉬움이 좀 듭니다.
예. 자, 끝까지 말을 안 들었던 7번 핀을 처리해내면서 이 16강전 홀수 프레임에는 모두 다 스페어로 처리를 했던 강태순 선수고요.
예선 본선 때는 굉장히 하이 스코어를 쳐내면서 엄청난 점수를 스코어를 기록하면서 여기까지 왔거든요.
네.
근데 오늘은 마음대로 투구가 <laughs> 잘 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아, 여기서도 정말 누구보다도 <laughs> 7번 핀이 미울 수 있는 강태순 선수입니다.
스페어.
이미 승부는 결정이 났지만 끝까지 마지막은 멋있게 스트라이크로 장식하고 끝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유종의 미를 거두는 것도 분명 중요하기 때문에 강태순 선수의 볼링이 여기서 마지막이 아니거든요.
그렇습니다.
아, 끝까지.
아하,
<laughs> 끝까지.
오늘 잠을 제대로 못 주무실 것 같아요. 너무 아쉬워서.
그러니까 꿈에 이 정도면 예, 7번 핀 나올 것 같습니다.
<laughs>
아, 본인도 아쉽긴 합니다만 그래도 예, 옅은 미소와 함께 이렇게 오늘 경기 16강 마지막 투구까지 마무리를 지었고요. 자, 이렇게 되면 윤선근 선수는 뭐 조금 더 마음 편히 경기를 임할 수 있겠습니다. 스트라이크!
확실히 이미 승부가 정해진 상태이기 때문에 여유롭게 마음 편하게 투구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네,
이렇게 되면 그냥 같은 볼로 다시 치나요? 이제 어차피 다음 라운드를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까지 분명히 생각을 하고 있을 거예요.
그렇죠. 조금은 착잡한 듯한 표정의 강태순 선수고요. 자, 그래도 바꿨던 볼로 지금 계속해서 투구를 또다시 준비를 하고 있는 윤선근 선수입니다. 약간 표정만 봤을 때 좀 이 앵그리버드 <laughs> 이런 느낌이.
<laughs> 그만큼 집중하고 있다는 거겠죠?
그렇죠. 다시 한번 스트라이크.
식스베가를 만들어내면서 아주 충분히 본인의 기량을 다 발휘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투구한 이후에는 언제 그랬냐듯이 온화한 표정을 또 한번 짓고 있는 윤선근 선수고요.
지금은 본인이 할 수 있는 최대한 풀스윙을 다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이 경기를 지켜보고 있는 정용환 선수에게도 약간의 나 이 정도거든, 약간 이런 거 보여줄 수도 있거든요. <laughs> 예,
한 번에 오픈 프레임이 있었지만 그래도 식스베가를 치고 232점이라는 높은 점수로 또 경기 마무리합니다.
그렇습니다. 자, 미간이 매력적이었던 남자 윤선근이 강태순과의 맞대결에서 232대 184로 조금의 격차가 벌어진 끝에 두 번째 경기에서 승리를 따내면서 이렇게 두 번째 8강에 진출하게 되는 윤선근 선수입니다.
어떻게 보면 초반부터 약간의 삐걱거림들이 두 선수에게도 조금씩은 없었던 경기는 아니었었거든요.
그렇죠. 아무래도 이런 카메라와 이런 조명 이런 것도 있고 또 응원해주신 친구분들도 계시니까 잘해야겠다, 내가 멋진 모습을 좀 보여줘야겠다 하는 그런 부담감이 없지 않아 있었지만 그래도 게임이 후반부로 진행이 될수록 그래도 본인 플레이를 분명히 잘 해주셨습니다.
네. <laughs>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정용화 선수가 먼저 올라왔고 이제 두 번째 상대가 윤선근 선수로 정해졌습니다. 이제 앞으로 남은 16강 총 4경기입니다. 이 4경기를 통해서 3경기죠? 4경기가 맞나요? 6경기군요. 저 숫자를 계산을 못하면 <laughs> 이 6경기들도 저희가 이어서 계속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저희는 잠시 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